2021년 3월 3일 오후 3시 46분 수요일입니다. 코스피 해부학자 피터입니다. 예, 오늘 미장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렸습니다. 예, 한번 죽였다가 올리는 척 했다가 다시 겁 한번 확 주고 지그재그로 쭉 끝까지 끝까지 당기는 모습. 그래서 종가는 419.40, 이렇게 선물지수로 마감됐고, 그 다음에 오늘 시장 종합은 상승 종목이 많아요. 예, 많고 체감 지수가 좀 좋았을 겁니다. 오늘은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는 이 네이버, 네이버만 좀 좋고, 셀트리온이랑 포스코, 나머지는 그냥 그런데 아랫단에서 많이 올랐어요. 예, 아랫단에서 많이 올라가지고 오늘 업종 지수를 보면 지금 중형주, 소형주, 요런 게 많이 오르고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체감으로는 오늘 괜찮았다, 요런 느낌. 그러면 이제 미장이 빠졌는데도 올린다는 거는 이제 조정이 끝났다는 것인가? 예, 그거는 아니죠. 예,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차트를 좀 그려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어떤 모습을 갖춰 나가는 건지, 조정을 끝내고 아니면 아직 조정이 지속되는 건지, 한번 싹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튀어나왔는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몸뚱아리로 연결을 하면 이렇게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못 빠져나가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좀 뭐 연결을 시켜도 요 부분, 요 부분을 지금 돌파를 계속 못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올리려고, 여기서 올리려고 하다가 여기서 제가 이거 뭔가 이거 살짝 느낌이 올리려는 건가? 그런데 다시 쭈루룩 내려가서 지금 힘차게 올리려고 하는데, 요 라인 지금 한번 그림을 정확히 그려보면 요 라인을 지금 요 추세선 보이시죠? 요 라인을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상승을 한다면 여기가 중요한 거죠. 423.5, 여기를 돌파를 할 것인가? 423.5, 423, 423.5를 강하게 돌파하면 그 다음에 433.5, 여기까지 여기를 또 한번 시도를 해줘야, 우선 430이라는 1차 관문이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436을 찍으면서 여기서 좀 패턴을 만들어 놓는 걸 봐야 위로 가는 거고, 만약 여기서 또 두들겨 맞는다. 내일 뭐 423.5에서 올라가다 두들겨 맞는다.
그럼 뭐 어려운 거죠. 어려운 장에 지속된다. 그래서 지금은 양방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우선은 약한 모습이니까 올려주면 본전 이상 보거나 수익권인 종목들은 현금화하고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다시 따라잡더라도 이 주에서 지수가 오늘같이 올려주는 날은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나. 예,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똑같은 전략을 드리고, 요게 이제 코스피 차트로 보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그냥 일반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차트로 봤을 때는 어떤 모습일까? 요거를 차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뭐 그림놀이 하는 것 같지만 제가 뭐 아까운 시간에 이거 왜 그리고 있겠습니까? 그만큼 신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도 제가 그림 그리는 거를 보면서 같이 예상을 해 보시면 좋지 않나. 그리고 이제 완전 그 초보자분들은 제가 이렇게 지금 하면서 차트 설정 막 이런 거 바꾸고 있잖아요. 요런 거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차트 설정하는 거 보면서 예, 또 이렇게 궁금해, 아 저렇게 차트를 설정하는 거구나, 요런 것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부러 제가 지금 차트를 만들어진 걸 안 갖고 오고 계속 제가 차트를 만지는 방법을 지금 만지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보면, 예, 요건 지금 코스피 선물 차트랑 업종 차트가 꼬랑지에서 연결하면 똑같네요. 똑같고, 여기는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이 똑같아요. 그래서 선물보다는 업종지수로 봤을 때는 선물이 코스피 200개, 1등부터 200개까지 구성된 거예요. 근데 그게 80% 넘어요. 코스피 전체 종목 중에 전체 종목이 몇 개냐면, 종목이 코스피 전체 종목이 한 850개 정도 되는 거죠. 거기서 200개가 850개, 200개가 80% 넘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200을 모아놓은 게 선물지수고, 선물이 한국장은 현물을 선도합니다. 그래서 맨날 코스피 선물 지수를 켜놓고 하는 거다. 그래서 뭐 이렇게 2940, 3200 이런 거에 익숙하신데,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그렇게 계속 선물 지수를 켜놓는 거는 그런 이유가 있다. 예, 하지만 원래는 두 개를 같이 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 또 여기가 저점이 좀 틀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더 강하죠. 비교해서 볼까요? 보시면 더 낮습니다. 예, 더 낮죠. 근데 그래서 지금은 중형주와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강하다는 거죠. 요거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요건 선물지수니까. 그리고 고점을 찍은 걸 봐도 더 낮죠. 예, 여기보다 위치가 낮은데 얘는 그냥 코스피 업종지수는 같으니까 중형주, 그러니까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강한 거예요. 지금 대형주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형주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대형주를 지금 막 집어 던졌기 때문에 그래도 중형주, 소형주가 낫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걸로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차트를 두 개를 비교해서 보니까, 예, 요 박스는 요 박스를 보겠습니다. 요 박스는 위치가 여기인데 여기 일치하는데 얘는 또 일치하지를 않아요. 여기가 중요 라인이 여기인데, 예, 중요 라인이 좀 틀립니다. 그래서 선물 지수로는 423, 423.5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426, 7. 얘는 여기가 3130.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여기 중요하거든요. 요 꼭지를, 요 부위를 다시 와야 돼요. 여기를 찍어가지고. 그래야지 위에 뭐 패턴이 만들어지는데, 실제 중요한 거는 423에서 두들겨 맞으면 진짜 힘이 없는 거고, 여기 426, 427을 넘어서야, 예, 여기에 굉장히 강한 모습이 나오는 건데, 만약에 내일 423.5를 넘어가면 426, 427이 굉장히 큰 저항선입니다. 여기를 뛰어넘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내일은 바로. 예, 근데 만약에 내일 바로 쏜다 그러면은 뭔가 또 뭔가 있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시황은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코스피, 코스닥도, 예, 오늘 괜찮았고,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좀 있어요. 특징적인 거는 외인이 간만에 선물을 5천억 정도 매수하고 보통 막바지 집어 던지거든요. 예, 이렇게 사고, 미니도 굉장히 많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연일 계속 사고 있다. 26일 날 집어 던지더니 연일 사고 있다. 화수. 그럼 내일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미장이 만약에 하락한다, 오늘 밤에. 그러면 밀렸다가 올리고, 만약에 미장이 오늘 상승한다, 그러면 올라가면서 두들겨 맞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두들겨 맞는 지점은 제가 아까 설명드린 지점, 그 두 가지 지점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연기금이 조금 팔았어요. 예, 470억. 오늘 같은 날 좀 팔만도 한데 안 팔았다. 얘네가 뭐 얼마가 더 남았다, 뭐 얼마를 더 팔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계속 있어서 지금 뭐 지수 올라가는데 막 부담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연기금이 국민의 연금을 잘 관리하는 거죠. 예, 욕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이 1300, 1400, 1500, 1600, 1700, 1800, 2600, 700까지 주구장창 샀는데 지금 안 팔면 그 정상은 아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렇게 주식을 샀다고 하면 지금 일부 덜어내는 게 맞죠. 그때부터 샀으면 욕하면 안 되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래서 금투가 오늘 또 많이 사고, 그래서 내일은 미장이 빠져도 바로 들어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문제는 뚜드려 맞냐 안 맞냐, 그게 이제 중요한 거고, 삼성전자가 계속 약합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84,000원에 보시면 이게 그냥 올려주질 않아요. 그리고 86,000원이 거의 뭐 끝자락이고, 여기를 내일 또 올려도 86,000원도 못 넘지 않나. 여기를 그냥 강력하게 좀 저항을 하면서 딴 놈, 오늘 네이버를 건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저께는 이제 LG화학 올리더니 얘네들도 보면 외놈들이 세력인데 빼다가 결국 이탈을 안 하니까, 선도 세력이 이탈을 안 하니까 오늘 갖다 들어 올리는 거예요. 지수를 올려야 되는데 삼성전자 올리기 싫어. 하이닉스도 많이 올렸어. 지금 위험하죠. 그리고 어저께 MU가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올리기 부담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네이버가 괜히 오르는 거예요. 약간 이런 메커니즘이에요 지금. 어저께는 LG가 올렸으니까 오늘 좀 연속 따당은 좀 그래. 그러면 오늘 네이버 한번 올려볼까? 주포들이 이 짓을 하고 있어요. 예, 지수를 올리고 내릴 때 요 삼성전자는 우선 딱 묶어놓고 하이닉스는 MU랑 세팅값이 맞춰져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고 나머지는 지네 맘대로, 이런 느낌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이제 기사가 하나 났죠. 엑소. 예, 엑소의 한 멤버가 주연을 맡은 영화가 드디어 상영 허가를 받았다. 상영 허가를 받았다. 2016년도에 제작이 돼서 2017년도에 상영을 하려고 했는데 한한령이 2017년도에 사드 때문에 퍼져서 지금 연예인들이 중국에서 활동 못하고 있죠. 그래서 뭐 일본에 좀 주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중국 시장이 엄청나죠. 예. 근데 요거를 풀어줬다라는 거는 한한령이 해제된 거 아니냐. 아예 해제했다고 보도한 매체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두 개 허가를 내줬죠. 두 개 허가 내주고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장이 끝난 다음에 나왔는데도 반응이 없었어요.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판호를 신청해라. 게임 판호를 퍼블리셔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뭐 요즘 사기 아이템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못 믿는 건지, 그런데 요게 나오면서 오늘 게임주들이 쫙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징주들을 보면 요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요게 왜냐면 한한령이 정식적으로 풀리고 이런 신호가 나오면 더 지금보다 오늘 오른 게 끝이 아니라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오늘 올린 종목들을 보면 철강은 이제 계속 좋고, 포스코도 예상대로 계속 오르고 있고, 지금 경기가 좋아진다고 하면서 운수창고 HMM이 다시 또 달리고 있고, 천연가스 이거는 그냥 와리가리 하는 거고, 예, 은행은 뭐 제주은행이 오늘 뭐 이슈가 있나 봐요. 이걸로 상한가 가면서 따로 올린 거고, 유통업, 예, 유통업이 중국 수혜, 면세, 예, 요런 거죠. 그래서 백화점, 뭐 면세점 요런 주식들이 오늘 다 강세. 근데 이제 이게 안 그래도 경기 회복이랑 맞물려 있는데 한한령까지 풀리면 요게 이제 지금보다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차트 쫙 보시고, 요 종목. 근데 화장품, 예, 화장품도 마찬가지로 여기 다 중국 관련주죠. 예, 요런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다. 그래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지금 지수가 여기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서 이탈을 해도, 만약 이탈을 해도 빠르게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한 3월달, 4월달, 5월달 몇 달을 더 헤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놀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아랫단, 요렇게 아랫단, 요렇게 아랫단 줄 때 현금이 많이 확보된 분은 일부 들어가고 또 이렇게 하면 물 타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올라주면 팔고. 그런데 뭘 사느냐, 오늘같이 이렇게 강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빠졌을 때 사면 됩니다. 이거 주도주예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건설, 건자재, 거기다가 이제 한한령까지 나왔기 때문에 중국 관련주, 유통, 예, 식음료, 예, 요런 것들이 센 놈들, 요런 놈들을 주로 담고, IT, 예, 삼성전자 요런 거 하지 마시라. 예, 그리고 LG화학처럼 왕창 빠진 거는 좀 해도 되고, 그런 느낌으로 하시라는 거죠. 지금 주식을 고르는 방법을 오늘 같은 날 이제 가는 놈들이 센 놈입니다. 그래서 요런 놈들은 뭐 그냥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YG, 예, 요런 놈들은 이제 아무래도 영향 있죠. 그 다음에 뭐 강원랜드, 예, 요런 거, 예, 그 중국 그 와서 도박 많이 하니까 도박 관련돼 좋은 주식들도 많이 빠졌죠. 그래서 지금 올라오고 있으니까, 예, 요런 주식들 위주로 공략을 하시면 시진핑이 올 거예요. 왜냐면은 그 원래 잘 안 다닙니다, 시진핑이 외국에. 그래서 한국에 한 번도 안 왔죠. 옛날에 그 저쪽에서 성주할 때 한 번 오고, 한국의 주지사, 아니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도지사 같은 건데 미국으로 치면 주지사 같은 거 성주할 때 한 번 오고, 주석이 된 거는 한 번도 안 왔어요. 근데 주석이 되고 한 번도 안 왔기 때문에 오면 진짜 뭐 어마어마한 거를 보따리를 풀어놓지 그냥 오진 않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그 우리나라 중국 대사로 지금 장하성 대사님이 가 계신데, 그분이 이 민주당 이 집권 여당의 핵심 브레인이에요. 근데 그분이 중국에 가 있다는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뭐 여름 겨울 안에, 예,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그냥 재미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가 예전부터 중국이랑 사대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조공을 많이 바쳤죠. 조공을 많이 바쳤는데, 요거 재밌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건데, 중국에다가 뭐 조선이나 고려시대 때 원나라를 제외하고 송나라 때, 원나라는 일방적인데 송나라랑 명나라 때 또 이게 청나라 때까지 원나라만 빼고, 이때 보면 이게 조공이라는 게 일방적인 게 아니에요. 상호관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는 역사를 잘 몰랐을 때 중국에다가 맨날 갖다 바치는 거 아니냐. 형님의 나라, 뭐 아버지의 나라 그래가지고 뭐 조폭이 뭐 삥 뜯듯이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이 역사를 공부하다 나중에 보면 중국의 문헌들을 보면 1년에 한 번만 알아. 1년에 한 번. 근데 이게 주변국을 관리하는 거니까, 왜냐면 얘네들이 자기들을 침범하거나 다른 국가와 협력 관계를 맺어서 자기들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이 주변국들을 조공이라는 걸로 관리를 하는 건데, 1년에 한 번만 오면 되는 거죠. 자기들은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잘 뭐 얘네들이 변심하고 있나 안 있나. 그런데 무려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4번을 갔다고 합니다. 1년에. 왜 그러냐면 한 번을 가면 가령 이런 거죠. 형이랑 뭐 동생이 있는데, 뭐 친한 형과 친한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형한테 10만 원어치 소주를 사줘요. 그러면 형이 다음에 만났을 때 최소 11만 원어치는 사줘야 동생한테 면이 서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동양적인 문화잖아요. 마찬가지로 조선이 중국에다가 조공을 바치면 그 이상의 물건을 답례품으로 줬대요. 그러니까 신나가지고 1년에 한 번만 오라 그러는데 1년에 4번씩 가가지고 조공을 갖다 바쳤다는 거예요. 더 받아 먹으려고. 그리고 조공을 하면서 상거래도 하고. 그래서 제발 좀 그만하라. 예? 너희들은 왜 1년에 한 번만 오라는데 1년에 4번씩 오니? 이런 문헌이 남아있고, 또 고려시대 때는 송나라 때 가가지고 너무 이게 방자하게 하고 막 그냥 거기서 무역을 막 세게 하고 이러니까 중국의 그 유명한 그 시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소동파실 거예요 아마. 그 동파육 하신 분, 그분이 관료였는데 그분이 저기 저 고려 저 XX들 왜 이렇게 접대를 해갖고 쟤네들을 자꾸 오게 하느냐, 깽판 치고 쟤네들 접대하느라고 지금 국고가 막 축을 난다. 그래서 상소를 막 올릴 정도로 오지 말라고, 예, 그랬다고 합니다. 예. 예, 뭐 이거는 상식인데 제가 재미로 한번 말씀드렸고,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laughs> 한국에 오면 한국 경제에 굉장히 좋은 소식들을 많이 들고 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옛날에 어떤 역사에 비춰봤을 때, 왜냐면 중국 황제가 한국에 온 적은 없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황제 시스템은 아니지만 황제는 마찬가지죠. 중국은 민주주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나라입니다. 지금도 뭐 7명의 상무위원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제후 정도 되는 거고, 주석이 황제죠. 뭐 모든 권한이나 위상이나 이런 게 옛날 황제 시대와 다를 게 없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밀어주면 지금 오늘 뜬 중국 관련주들 잘 보시고 계시다가 사시면 또 올려줄 때 얘네들이 빨빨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